밖에서 재판 받는데 이미 나는 이제 일을 봐야 될 거야. 손을 써야 될 거 아니야. 이 새끼들 육 일 동안 쳐 누워 있었는데 병원비가 여러분 사백팔십만 원 나왔습니다. 여섯 놈이, 여섯 놈이 병원에 누웠는데 진단 알아봤더니요, 이십육 주가 나왔어요. 진단이 뭐야? 왜 이렇게 나왔어? 그랬더니 다섯 놈이 사 주씩 나왔어. 그러니까 사, 오, 이십이에요. 그것만 해도. 한 놈이 육 주가 나왔어. 팔목이 부러지는 바람에. 여기다 핀 박았어. 여기다 이렇게 해서 핀 박았어. 그래가지고 이십육 주가 나왔더라고, 진단이. 근데 나온 게 또 한 새끼가 또 이 주 또 끊었었어. 그 총, 그 따지면은 이십팔 주가 나온 거예요, 사실. 진단이. 이십팔 주 나왔는데 육 일 만에 여러분.